<laughs> 음, 잘 있었어? 어, 어디 갔냐? 빙빙. 옹아. 아이고, 이뻐라. 뭐야? 엄마? 어, 옹아? 어? 옹아. 일로 와. 밥 먹, 일로 와. 밥 먹게, 빨리. 밥 먹어. 잠깐 나갔다 올 테니까. 나빙아, 잠깐 나갔다 와서 놀아줄게. 안녕. 냥. 들어와, 들어와. 애기야, 밥 많이 먹었어? 옹아? 응? <laughs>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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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냥. <laughs> 야, 귀염아. 귀염아. 너 왜 이렇게 귀여운 거야? <laughs> 나빙아, 너 발바닥 왜 이렇게 더러워졌냐? 응? 웅아, 발바닥 왜 이렇게 더러워? 먼지가 어딨지? 야, 웅아.
옹이 또 밥 먹어? 야옹아, 너 살쪄 그러다가. 너 아직 대냥이 되기 전이야. 옹아, 너 아직 대냥이 되기 전이라서 체중 조절 잘 해야 돼. 옹아? 응, 응. 알았어. 팡팡? 궁디팡팡? 나빙아. <laughs> 나빙아. 아이고야. 뒹굴뒹굴. 아니야? <laughs> 그렇게 좋냐? 야옹이. 아, 아니야. 좋은 거 아니었어? 해달란 거야, 말란 거야? 팡팡팡팡팡팡. 냥냥. 냥냥아. 걷다 털 붙이지 말아라. 아이. 아. 나빙아. <laughs> 왜 훔쳐보고 있냐? 옹이야. 일로와. 옹아. 납치, 옹이 납치. 야야, 야. 내 머리끈이야. 어디 갔냐? 옹아. 머리끈 어디 갔어? 잘하는데? <laughs> 오. <laughs> 패스. 옹아 패스. 그렇지. 패스. 그렇지. 오. 잘한다잉?
옹아, 가져와. 가져와. 저기 있다. 저기 있어. 가져와. 옹아, 가져와. 그거 있잖아. 패스. 양아, 패스. 넌 천재고양이야, 패스하면. 패스해. 양아. 얼레리? 아휴. 하이. 가방 좀 내려놓을게. 엉아, 일로 와봐. <laughs> 빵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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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! 엄마? 뭐야, 너 빵을 할 줄 알았어? 나이스 타이밍. 야옹아, 나이스 타이밍. 야, 너 발바닥 너무 더럽다, 진짜. 손 씻고 와, 가서. 움직여. 손 안 씻어? 씻지 마라. 냥냥. 냥냥. 냥냥아, 어딨니? 냥냥아. 어, 이제 아니야? 엄마 씻고 올게. 안녕.